그 또 오랜만에 하는 경기고 또 원정 경기인데 굉장히 그, 그 무더운 날씨에도 선수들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그 고맙게 생각하고, 그 물론 우리가 승점 삼 점은 따지 못했지만은 아주 귀중한 일 점을 땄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팔월 달에 좀 경기가 많은데 또 빨리 회복을 해서 또 다음 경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 또 오랜만에 또 그 권경원 선수가 또 합류하면서 또 그 수비적으로도 또 안정적으로 가져가면서 또 그 역할을 또 잘해줬다고 생각을 하고, 또 전체적으로도 뭐 공격, 공격에서부터 수비 라인까지 그 자기가 그 오늘 역할을 대해서 굉장히 충실히 다 잘 해줬다는 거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것 같고요. 뭐 다음 경기도 원정 경기가 되겠지만은 오늘처럼 좀 강한 정신력으로 좀 버티면서 우리가 좀 승점을 갖고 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물론 지금 경기 감각적인 거나 체력적으로 좀 많이 끌어올려야 되겠지만은 좀 팔월 달에 경기 수가 많다 보니까는 회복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 회복을 잘해서 다음 경기도 준비 잘하도록 하겠습니다.